저분이 오딜러 조합 쓰시는 분인데 레일라랑 카펫 쓰시는 분이거든요. 카펫 궁극기를 갖다가 굉장히 잘 쓰시는 분이라 여러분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긴 시간을 기다렸다.
제가 또 선공이잖아요. 저분이 후공인데 카펫 쓰시는 거 그대로네요. 이게 지금 갈라진 그림자라고 해서 카펫 궁극기가 되게 좋은 게 뭐냐고 하면 이걸 쓴 다음에 범위 교란을 갖다가 씁니다. 그래서 상대방 탱커 위치를 갖다가 자기 마음대로 조작을 갖다가 할 수가 있죠. 거기다가 레일라도 굉장히 튼튼해요. 세미도 그렇지만, 그리고 세미 레인저 시리즈가 피 50% 아래일 때 선제 반격을 써서 잘못 배치하면은 굉장히 골치 아픈 상황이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저번에 처음 만났을 때 제가 굉장히 곤란하게 졌죠. 그래서 껄껄껄껄. 또 보니까 반갑군요. 하루에 한 번씩은 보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세미랑 피콕이 들어온 곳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와서 막 때리면서 애가 막 중독 걸고 난리를 갖다가 쳐요. 중독이 HP 5%일 거거든요. 이거 잘못 계산해서 막 그때 엘리시아 터지고 애들 다 터지고 아주 난리가 났었죠. 그런데 하필이면 또 저분이 후공이라서 사실 넓은 맵은 후공이 좀 더 유리하고 좁은 맵은 선공이 조금 더 유리한 것 같습니다. 후공이면은 카펫 절대로 상대방 탱커 움직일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후공에
고대의 바람을 받아라.
이런 식으로 후공일 때 상대방 탱커가 행동 종료하면은 돌거든요?
이 순간부터 전쟁은 끝이다.
그러면 막 호위가 저 멀리 마음대로 가요. 그런 단점이 있긴 하죠. 많이 떨어졌네요.
약속대로 너의 백성을 지켜!
저 멀리 혼자 있죠? 이러면 세미한테 먼저 죽고 시작할 겁니다. 캐서린 세미한테 뒤졌어요. 이거 못 살려요.
손에 검이 없다면 마음속에 빈산에 매미 소리가 울리는구나.
굉장히 위험한데
그렇게 하면 맞을리라?
졌댔죠? 여기에서
영광을 위해 싸운다.
살릴 방법이 없네. 캐서린은 그냥 죽었다 칩시다. 살릴 방법이 없군요.
모든 것을 정복하라.
살릴 방법이 없네요. 아니요, 이번 턴에 세미가 잡을 거예요. 이거 맞고 살면은 분노가 차서 역공할 수 있긴 한데 이러면 5대4 싸움이죠?
스킬까지 아끼는 아주 간악한 모습입니다. 끔찍하군요. 이러면은 선턴인 제가 굉장히 불리해져요. 와, 개끔찍해.
내가 도와줄게.
쓰레기 같은 게임. 쓰레기 같은 게임.
검이 있는 곳에 사람이 있다.
폭전. 들어오는 거 기다립시다. 여기까지는 나의 안전지대. 위로 올라가는 순간 성검의 빛으로 조질 거라서
그림자다.
방어 파괴해주죠.
그림자다.
저게 레일라의 궁극기예요, 여러분. 랜덤 디버프를 넣는 레일라의 궁극기입니다. 그리고 중독을 갖다가 걸기 때문에 여기서 더 움직이면 안 돼요.
실험은
여기도 지금 샬롯 일부러 안 움직이고 있잖아요. 저기 일부러 지금 샬롯 후턴에 진입한 이유가 와서 성검의 빛을 갖다가 어떻게든 써서 부적 엄적을 갖다가 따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엘리시아는 무조건 지금 때리면 안 됩니다. 저는 무조건 엘리시아를 살려야 됩니다. 그런데 아마 피콕이 움직일 거예요. 피콕이 먼저 이걸로 날카로운 전주할 거고 그 다음에 때리기 시작할 건데 저는 어떻게든 간에 성검의 빛을 갖다가 피하는 각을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엘리시아가 우턴을 잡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저는 승산이 없어요. 캐서린이 따인 게 굉장히 큰데 잘 비벼보겠습니다, 여러분.
엘리시아가
그죠? 부적 없는 거 들켰죠? 후공일 때 턴 종료한 상태에서 성검의 빛 맞으면은 다음 턴에 이거 남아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힐해줘야 돼요.
검의 영광을 보세.
날카로운 전주, 죽음의 결말.
모두의 최고를.
아파요. 점화.
이미 긴 시간을 기다렸다.
자, 일단 하나 잡고 시작해야겠죠?
다음 건 더 큰 불꽃이라고.
하나 잡아서 4대4를 만들어야 돼요. 일단 4대4를 갖다가 만들고, 그리고 턴 종료. 중독 데미지 아파요.
일단 이렇게 해서 샬롯이 아마 들어와서 궁극기를 갖다가 쓰려고 할 텐데 그 다음 턴에 최대한 엘리시아를 갖다가 살려주면서 움직입시다. 제 행동이 남아있는데 성광의 빛을 갖다가 어떻게든 간에 피했으니까 각을 잘 살려보죠. 세미가 내려와서 아마 샬롯 죽일 겁니다.
손에 검이 없다면 마음속에도 검이 없을 것이니 마음속의 악마에 맞서라!
그죠?
이렇게 하면 맞다! 두렵지 않아.
여기에서 때리고 궁극기를 칠 텐데
월관왕이 여기에 왔다!
때리고 궁극기 치는 거
영광을 위해 싸운다.
굉장히 불편하네.
벨리시아가 노력할게!
단일적 496 남아서
월관왕이 여기에 왔다!
샬롯이 죽는 상황이긴 한데 최대한 살려봅시다. 이거 한 방만 버티면 되거든요. 궁극기 빠져 있어서 저거 때리고 궁극기 칠 거예요.
지금 도망가도 늦지 않았어.
샬롯 재행동 그리고 궁극기 쓸 겁니다.
망상은 버려!
둔화 빠져 있고요.
이미 긴 시간을 기다렸다.
보자. 성검 연참을 써야 되네. 길을 막아줍시다. 레일라가
우리는 쓸어버린다!
움직일 텐데
나에게 힘을!
피콕이 이제 엘리시아 잡을 겁니다.
덤벌하게
만약 이것도 굉장히 싫은데 만약 제 리처드가 수호 부적이 있었으면은 여기에서 피콩 미는 걸로 게임 끝냈을 거예요. 만약 부적이 있었으면 여기에서 미는 걸로 끝냈을 거예요. 그게 안 되는 게 아쉽죠. 밀면은 이동력이 줄어드는 상태이기 때문에 못 나옵니다. 두 칸 이동하잖아요. 캐서린 뒤진 게 너무 크다.
영광을 위해 싸운다.
저게 피 50% 아래일 때 선공 치는 겁니다. 둔화 풀어놨고요. 둔화 풀어놨기 때문에 호위 살아있죠? 피 50% 아래로 내려가면 세미도 성공할 거예요. 턴 종료하면 뒤질 거고, 턴 종료하면, 응? 이속이 남아있는 상황. 때리고
리얼한 힘을 받아라!
점화 묻혀둡시다. 점화를 한 턴 더 빨리 묻히는 게 좋았는데 아쉽네요. 다행히 둔화 안 걸렸고요.
아직 공연이 끝나지 않았답니다. 검이 있는 곳에 사랑이
이건 때리면 손해예요. 지금 레일란 때리는 게 손해라서 샬롯을 먼저 때립시다.
지금 도망가도 늦지 않았어.
점화딜.
두렵지 않아.
벽이 있나? 벽 없죠? 샬롯 재행동 없음. 샬롯 뒤지는 순간 둔화 떨어질 거라서 저는 지금 샬롯 때리면 안 돼요. 기절을 갖다가 시키면 모를까. 이번 턴에는 샬롯
실험은 흥분된다고.
조지긴 해야 되는데 때리면은 불사 둔화가 터질 거거든요. 두 칸이네. 지금 그거 기다리고 있죠?
영광을 위해 싸운다.
세미는 스킬이 아직 없는 상황이고 여기에서 못 때리고요.
검이 있는 곳에 사람이 있다.
영광을 위해 싸운다.
너 기절.
사자의 영광이야.
세미가 지금 샬롯 못 때리니까 이렇게 하고 길 막읍시다. 다음 턴 여기 가서 길 막을 거예요. 샬롯이 먼저 턴 종료하면은 둔화 빠질 건데, 점화 넣고
두렵지.
여기서 때려서 둔화를 빼두면은 제가 좋거든요. 실바가 조금만 셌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게도 이렇게 둔화를 갖다가 빼겠습니다. 불멸의 검언. 불멸의 검언끼리 두 개 있죠?
승리는 당연한 것이다.
어우, 아파요. 뒤에 가서 다음 턴에 쌤이 쿨 돌아오고요.
실험은 흥분된다고.
점화 달아둡시다. 점화 달아놓고 이러면 다음 턴 세미가 표적 걸고 추가 턴 가지는 순간 죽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길을 막읍시다.
헛된 망상은 버려.
길 막으면은 끝이죠? 방심하지 마.
나에게 힘을.
방심하지 마. 들어오십시오.
복수의 적.
클리어. 수고하셨습니다. 캐서린 없는 것 때문에 굉장히 까다로웠어요. 진짜 캐서린 첫 턴에 <laughs> 저 멀리 혼자 가서 죽은 것 때문에 살짝 쫄았는데 다행히 딜 따라갈 수가 있었군요. 어우, 위험했다.